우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있겠지. 아, 요것만 하자, 요거 요거 읽는, 읽는 거 요거.
아, 양이 있긴 한데.
아, 양이 산수가.
계산적이진 않아, 사람이. 아,
아, 양이 있어, 양이.
이것만 읽으래 이거에 그걸 읽.
야, 이게.
어, 패션이 좋은데 오늘.
<laughs>
약간 복학생인데 좀 깔끔한 복학생.
받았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리고 우리 우리 우리가 컨텐츠 막 갖다 쓰더만요.
뭘 갖다
누가 갖다 써?
야, 근데 너 나와라.
내가 한-
너 옆에서 자꾸 석훈이 화나게 하지 마.
야.
어?
뭘, 뭘 갖다 써?
아무 퍼십에 갔잖아요.
그게 누, 누구
구내식당 벌써 돌고 있더라고요.
아, 구내식당.
야, 석훈이가 원래 구내식당을 좋아하잖아.
아, 저희가 그래서 같이 가고 싶어갖고.
같이 갈, 같이 갈 거야.
갈 거예요?
어. 갈, 갈 데가 있어.
어.
아, 진짜야?
야, 그나저나 오늘 여기 중국집인데 맛있어.
네.
야, 여기 석훈이가 저기 아껴둔 맛집인데.
어, 진짜로?
이걸 방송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야, 석훈이가.
어, 괜찮아요?
어, 앞으로 못 올 텐데?
유명해져도 돼요?
그래서 좀 찜찜한 상태로 왔어, 나는 여기. 근데 어쨌든
그럼 맛 없다 그래요? 먹고?
그냥 다음에
어, 어, 아니, 아니 형님 잘 오셔야 되니까. 아, 자주 오셔야 되니까.
아무튼 맛있게 먹어.
네. 무섭다니, 뭐가 무서워?
처음 들어요.
아,
아니! 누가 어, 석훈이 형이다.
어서.
뭐야? 형님 안녕하세요. 어, 둘이 잘 어울린다.
모자 무슨 일이야?
얘가 머리 때문에 이제 모자 쓰고.
모자 쓰네.
왜 그런 거야? 머리를 왜 그런 거야?
아니, 이상하잖아.
너무, 너무 별로야, 근데.
나 재석이 형이랑, 재석이 형이랑 며칠 전에 통화했다고요. 내가 스트레스를 박진주, 이미주 때문에 많이 받아가지고.
오빠 근데 모자 안 어울려.
모자가 안 어울려?
너무 못생겼어, 오빠.
머리를 짧게 잘라갖고 너무 못생겨갖고 제가 뭐라, 뭐라 했더니 모자를
모자 어울리잖아.
못생겼다, 못생겼다. 형님, 잘 지냈습니까?
잘 됐어. 아이고. 자, 앉아, 앉아, 앉아.
야, 앉아, 앉아.
다 모이니까 너무
아, 그래서.
아니 주문도 안 주문도 안 했어. 주문도 안 했어.
안 했는데.
모자 벗으래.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뒤로 뒤로 써 뒤로 써.
뒤로 써. 너무
이렇게 써봐, 이렇게.
들었어, 오빠.
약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게 왜 이래? 얼굴 왜
아, 왜, 왜 눌렸어? 아, 형 엎드려 잤구나.
야,
아, 엎드려 잤네, 엎드렸어. 아유, 눌렸네.
딴 사람은 모르는데 우재 너는 먹고 싶은 거 먹어. 야, 우재는 하고 싶은 거 하라 그래. 우재야, 너 기스면 먹을래?
오케이.
여기 짜장면이 제일 유명한 거예요?
아, 여기.
간짜장 시켜야 돼.
아.
간짜장.
간짜장?
일단 그러면은 저는 간짜장 먹을게요.
간짜장.
뭐 먹고 싶은 거.
간짜장 일곱 개 주시죠, 주인님.
짬뽕 하나만 이렇게 해서 먹어보자.
그럴까요?
군만두, 군만두.
짬뽕 하나 더 주십시오.
군만두.
군만두까지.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볶음밥 하나. 세 개만 더.
그래, 그러자.
아, 그러면 간짜장 일곱 개.
네,
하고 그 간짜장 일곱 개.
됐어. 그 정도면 돼.
그래, 그 정도면 돼. 간짜장 일곱 개고요. 짬뽕 하나, 볶음밥 하나, 군만두 하나.
그렇지.
이렇게.
네.
아유, 난리다 난리 좀.
아, 이제
됐어. 그 정도면 돼.
그래, 그 정도면 돼. 아니, 짜장면 면이 중요한데 어. 동네 짜장면집 가면 면이 좀 누리끼리한 색깔이야.
어.
누래요.
근데 또 여기는 하얀색이야.
어?
면이 하얀색.
네?
그리고 탱글탱글한 느낌이 나.
아.
그래서 맛있다고.
하얀 면은 처음 본, 한 번도
아니 아니. 잘 나중에 니네 가봐봐.
어, 온다 온다.
어? 어?
나는 근데 간짜장보다는 그냥 짜장을 먹는데.
아니야, 아니야.
여긴 간짜장이에요?
간짜장이에요?
야,
와, 맛있겠다.
와, 진짜.
진짜 하얗다 면이.
아, 그러네.
아, 면이 하얘.
야, 간짜장 약간 유니짜장 같다.
아, 이거
잘게 썰어갖고.
이게 양배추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
면이.
양배추.
아, 이거 맛있겠다.
소스가 있어.
자, 맛있게 드세요.
어, 내가 먹어볼게요. 야, 네가 왜 얘기했는지 알겠다. 맛있다. 와, 이거. 와.
아, 짜장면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는데?
씨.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빛깔이 막.
확실히 면만 먹어도 맛있다.
음. 와, 이거.
음. 와, 근데 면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너무 맛있네.
진짜 오늘 안 되겠다.
야, 석훈이가 면을 왜 얘기했는지 알겠네.
같이 섞어서 먹어. 다 한 방에 섞어.
여기가 싼데도 고급 면을 써. 그래서 맛있다고. 면이 밀가루 최고급 면.
석훈 형님, 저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이거 면만 먹어도 맛있어요.
면이 맛있지? 면이 맛있어.
야, 면이 달라요. 약간 달라요.
달라요.
나 아침에 먹었는데도 맛있다. 나도 긴가민가했는데 아침에.
음. 야, 근데 짜장면 진짜 맛있다.
음, 재료, 재료가 너무 신선하네.
맞아.
아, 이게, 그지?
이게
솔직히 막 고기가 많고 그런 건 아닌데.
난, 나는 근데 그래서 좋아.
어, 담백해요, 그래서.
맞아.
짬뽕, 짬뽕.
어, 먹어.
아, 다행이다. 여기.
아, 먹어봐.
여기 맛볼 수 있어서 다행이다. 와.
이게 마, 맛을 좀. 네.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밥을 좀 비벼서.
음.
아유.
와.
와, 진짜 맛있다.
진짜 행복해요.
진짜 맛있다.
이거 볶음밥 같이 먹고 있어요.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소스를
이게 재료가 이게 말한 대로 살아있으니까 아우, 너무 맛있네, 이게.
아, 맞아.
고기가 있긴
군만두가 너무 맛있어요. 피에 양념이 좀 배있어.
음.
야, 군만두도 맛있네.
야, 군만두 하나 먹어봐.
군만두.
하나만 줘. 군만두는 손으로 먹어야 돼.
아유.
음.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와, 주성 오빠 진짜 많이 드셨다.
야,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이거는 솔직히 여기다가 밥을 좀 비벼 먹어야 돼.
밥, 밥. 아, 형. 안
손이 벌, 손이 벌벌 떨린다.
아, 나도 안 먹는다 그래서 다 먹어.
잘 먹네.
깔끔해, 짜장면이.
음.
나도, 나도.
음.
아니, 아침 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아침에 먹었는데도 아, 너무 맛있는데?
어.
와. 양념을 그냥 남길 수가 없었어.
이렇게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은 잘 드셔서 롱런하는
아, 많이 먹어야 돼.
네. 맞아요.
잘 먹어야 돼.
아, 잘 먹어야 돼.
답이었어.
아, 진짜.
아, 근데 아침에 진짜 너무 든든하게 먹었네. 와, 땀이 뻘뻘 흘렀어.
오늘 고생할 거야.
방바닥이 또 뜨거워가지고.
고생할 거니까 든든히 먹어. 작게 먹길 잘했어.
야, 근데 여기가 진짜 줄 서서 먹을 수밖에 없다.
이제, 이제, 이제 곧 아빠 됩니다, 이제.
그래?
입 닦아주면 아빠 되는 거예요, 곧.
그리고 이제 술 먹고 전화하고.
음.
아, 근데 형님이, 형님이 고향이, 여, 고향이 여기예요, 그러면?
얘는 여기.
용,
용산.
어, 용산.
용산구?
와, 용산 사람.
초등학교 어디 나왔었지? 석훈이가?
여기 후암동에 삼광초등학교라고.
아.
오.
초등학교.
알아?
와, 후암동.
어? 거기 남영역 쪽 아니에요?
아니야, 이.
맞아, 맞아.
어, 거기 저 근처 살았었어요.
너?
네, 저 서울, 서울살이 할 때.
오.
아.
어, 아빠 됐네, 아빠네, 아빠다.
아빠 대사.
아빠다, 아빠다.
<laughs>
오빠 질투하네.
질투하는 거예요?
어, 야, 약간 서운하네.
아니, 야, 아니, 야, 뭐, 뭐 그래, 그지?
아이. 그러려고, 아, 그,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뭐.
어, 그러니까.
이경이 아빠 한 명 또 생겼네.
아빠 대사.
환승 아빠야, 오늘 환승 아빠.
어, 환승 아빠네.
아니, 아니, 뭐, 아니, 왜 그걸.
어, 알았어, 알았어. 편하게, 편하게.
저기,
예. 아니, 이게 이해 못하겠어요?
어? 왜요?
어?
왜요? 아니, 이제 가만히 있어.
어.
아, 그, 아니, 오늘 그, 오늘 그, 저, 뭐야.
이게 뭐야? 너 성적표 아니야?
아, 생활기록부에.
이거 석훈이 거네. 생활기록부.
나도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어.
아.
초등학교 졸업 이후에 처음 봤는데, 초등학교 고, 거기 가니까 옛날 얘기도 좀 하면서, 뭐, 너는 학창 시절에 어쩌니, 뭐, 공부는 잘했니, 뭐, 이런 얘기를 좀 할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생기부를 떼어봤구나, 그래서.
그걸 난 이게 떼지는지도 몰랐어. 이걸 떼라고 참 대단해, 이 사람들.
요즘에 이제 본인 동의 있어야 떼거든.
아, 궁금하다.
아, 이- 이거 다 성적도 나오고 그러는 건데, 이거.
초등학교 때니까.
아니, 좀,
귀엽잖아요.
그래, 괜찮아.
재석이 형이 한번 읊어주세요.
우리 거는 인터넷에 다 있을 거예요.
음.
어, 우리 많이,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그죠? 우리 거, 우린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치, 그치, 있겠지.
아,
요것만 하자, 요거, 요거, 읽, 읽는 거, 요거. 아, 그래.
어.
아.
믿고 맡기세요, 믿고 맡기세요.
반듯하셨을 것 같아.
그지?
다 수네요, 다 수.
다수야. 아, 수가 많아.
다수, 올수지, 올수.
아, 양이 있긴 한데, 산수만.
아, 양이 산수가.
아, 아, 어쩐지 형이 계산적이진 않아, 사람이.
아, 산수 못해도 돼.
아.
야, 야, 이것만 읽으라, 이거야.
아, 양이 있어, 양이.
그걸 읽어.
야, 이게.
아.
아, 이게 뭐.
야, 근데 초등학교 때 산수가 양이면
아, 이게. 아니, 어떻게 양이 중간에 딱 하나 있어, 양이. 아.
아, 근데 산수만.
이것만 읽어.
얼굴 빨개졌어요.
야, 근데 다.
얼굴 빨개졌어.
아, 근데 정확하게 여기 산수가 부족한 게 써있네요.
아, 있었어. 초, 초삼 때 무슨 일이 있었어?
아.
초삼 때 뭔 일이 있었나 봐.
아니, 이 학년 때인가 구구단을 외우는데,
초삼 때.
네.
어, 어.
이 학년 때 구구단을 외웠어, 우리는.
음, 음.
근데 구구단을 못 외우니까 선생님이, 야, 너 그때는 열두 시 반에 끝나는 건데
네.
맞아, 맞아.
집에 가서 점심 먹고 다시 와 그러더라고.
오.
그래서 오후에 다시 외웠던 기억이 나. 그, 아.
나머지 공부.
그 뼈저린 아픔이 생각나. 그때가 양이었던 것 같아.
약간 일
아, 오죽하면, 와.
아, 그래.
학년 때 학습 태도 좋고 어, 어 초등학교 꾸준한 노력과 성실한 태도로 학습 성적 향상됨.
아, 오 학년 때 정신 차렸네.
육 학년이 좋네. 꾸준한 노력으로 현저히 향상됨.
와.
과외했네, 과외했네.
잘하셨네요.
우리 때는 과외를 하면 잡혀가는 시대야.
어?
아,
왜?
과외 금지 시대.
불법 과외, 불법,
과외 금지.
어,
불법 과외.
팔십 년대 과외 금지예요.
어, 불법. 어. 과외하면 잡혀갔어.
예. 근데 이게 초등학교 선생님이 써주신 요런 특기사항이나 이런 게 비슷하긴 해. 이게 삼 학년 때 용모 단정하고 어, 주변을 잘 정리함.
어,
어.
근데, 근데
어, 이때부터 정리를 많이 했네.
그래.
저 때는 잘생겼다는 얘기를 그 여기에 용모
어.
용모단장.
단정하다라고 많이 썼어요.
용모단, 아, 맞아요. 스스로 할 일을 찾아 처리함. 어.
지금도 그러시잖아요.
어, 지금
지금도
뭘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그러잖아.
지금도 그래.
스스로
아, 됐어, 이제. 아, 이거 창피해.
거의 나와.
아, 이거 양이 있네, 양이 있어. 아. 이제 가, 이제 가자, 이제.
아, 그래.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얼굴만
가서 버스 타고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가자.
가, 가. 아, 아 그래, 그래.
어, 투어, 투어.
아, 아, 저, 어, 비 그쳤다, 그쳤다.
버스 좋지.
석훈 투어.
예.
야, 얘 거짓말을 많이 하네.
버스 좋지 누구야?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